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촬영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. 안 보이지? 할미새는 한 이 주 정도 활원하고 이 주 정도 후에 이소를 하니까, 아, 아직도 한 칠, 팔 일 정도는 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도 천적들이 많아서 뭐 천적도 먹고 살아야 되나? 이 귀여운 새끼들을 먹으려고 그래. 촬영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은 안 해요, 일부러. 그러니까 이제 천적에 대한 부분을 걱정도 해야 되고, 먹이 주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바쁘죠. 어미 먹이 나르는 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. 이 넓은 버덩에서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텐트 칠 수가 없어요. 이것도 또 땡빛에서 할 짓은 못 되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먹이를 물고 둥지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. 가끔은 많은 분들이 조류 뭐 새 찍을 때 어떤 거 쓰냐고 많이 여쭤보시기도 해요. 근데 전에 사진 쪽 할 때는 뭐 육백 밀리미터, 팔백 밀리미터 단렌즈를 많이 썼어요. 근데 동영상은 또 단렌즈 갖고 찍을 수 있는 그림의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지금은 그걸 안 쓰고, 돌아다녀야 될 경우에는 뭐 백오십에 육백 밀리미터 오디마크 포에서 포케이로 다 일단 작업을 하고요. 둥지가 좀 안정적이라 블랙매직 브로드캐스터나 블랙매직 미니를 많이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비포 렌즈 투각기 사십사 배 정도 잡고 팔 때가 많고요. 백오십에 육백 밀리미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화각을 다양하게 변화를 줘가지고 촬영을 할 수도 있고 그림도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고, 그리고 둥지샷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프로 나인을 많이 이제 세팅을 해놓고요, 무인으로. 그 다음에 이제 오디마크 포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은 탭으로 와이파이를 넣고 원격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서 그게 좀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여건 될 때는 pan tilt 되는 장비도 갖다가 놓고 카메라도 무빙을 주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요. 그래야만 그림이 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 가지고요. 네, 지금 먹이를 물고 둥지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.
아, 이 고프로 이거 여러분, 이 고프로는 단점이 있어요. 가까운 걸 못 찍어요. 가까운 거를. 짜증. 내 거만 그러냐? 원래 그래요. 초점거리를 좀 줄여주든지. 신제품이라고 나왔는데 돈 주고 산데 이 모양이네요. 나머지는 좋아요. 전면 액정도 있고. 이렇게 가지 위에 앉아있는 새 바람이 많이 불 때는 포커스를 서보를 구동을 시키면 렌즈에서 소리가 많이 나요. 직직직 잡느냐고. 어, 보자. 아, 이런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초점을 잡고 서보 모드 일시 정지를 눌러요. 그러면은 소리도 안 나고 초점 잡느냐고 이 카메라가 힘들어하지도 않고요. 그것도 하나 생태 찍을 때, 동영상 찍을 때는 좀 팁인 것 같아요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오늘도 네, 차 안에서 지금 무인으로다가 세팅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통은 혼자 와서 주는 게 아니라 암수가 같이 왔다가 한 마리 한 마리씩 주는 것 같아요. 일단 원격으로다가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오디 마크 포에 와이파이를 설정을 하고요. 탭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보시는 것처럼 탭으로 하고 필요시에 녹화 버튼을 여기서 누르죠. 혹시 생태를 만약에 촬영하시는 분은 동영상이나 뭐 이런 경우에 이렇게 촬영하시면 좀 수월할 것 같아요. 고프로도 와이파이 연결해서 쓰는 경우 있고요. 오디 마크 포도 연결해서 쓰는 경우 있고요. 근데 지금 차 안에 뭐 시동을 걸 수도 없는 상태라 아, 너무 덥습니다. 참 좋은 세상이에요. 탭까지 나와서 탭으로 카메라를 원격 조절할 수도 있고, 생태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월하고. 어, 이거 두 마리 같이 들어왔어요. 와우. 네, 보통은 교대로다가 먹이는데 어, 지금 두 마리 같이 들어왔습니다. 예, 배설물 천적 때문에 처리하고, 지금 기다리는 게 이제 혹시나 바로 배설하면 가지고 나가려고. 아이고, 안 내네. 먹었으면 싸야지. 예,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, 적당한 시간을 또 줘야죠, 이 친구들한테도. 그리고 이틀 아마 정도면 한 번 더 조금 자란 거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검은등할미새는 지금도 육추 중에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큰 문제 없이 뭐 천적으로부터도 피해가 없고요. 다행히 모두 무사히 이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제까지 황사가 심했는데 오늘은 비가 와요. 그래서 지금 잠깐 그쳤어요. 저쪽에서 울고 있는데 일단 조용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크게 촬영할 게 없어서 간단하게 촬영을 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검은등 할미새가 이제 뭐 무사히 지금 키우고 있으니까 큰 걱정은 없고요. 일단은 이소할 때 날짜를 맞출지 그거는 큰 걱정입니다. 일단 노력은 해보겠습니다. 이제 저 때문에 먹이를 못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크게 부담 안 주고 잠깐만 찍고 그냥 지금은 철수합니다. 아, 검은등 할미새 많이 자랐을 것 같은데요. 이틀 만에 와봤습니다. 어제는 따로 중계 촬영이 있어가지고 못 오고, 아, 검은등 할미새도 많이 컸을 텐데 한번 둥지를 확인해 볼게요. 아이고 무거워라. 이소 날짜를 맞추는 거거든요. 유도하고 있습니다.